어깨가 뻐근하신가요? 뭉친 어깨 근육, 집에서 오 분 만에 시원하게 푸는 비법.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어깨가 천근만근이다, 어깨에 곰 한 마리가 앉아 있는 것 같다, 이런 말 자주 하시나요? 밤에 잠을 자려고 누우면 어깨가 쑤시고 뻐근해서 잠 못 이루는 날도 있고, 아침에 일어나면 뒷목까지 뻣뻣해서 하루 종일 찌뿌두두한 기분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스마트폰을 오래 보거나 책을 읽거나 티비를 시청하는 등 고개를 숙이는 자세를 장시간 유지하다 보면 어느새 어깨와 목 주변 근육이 뭉치고 뻣뻣해지기 일쑤죠. 그렇군요. 저 모리아도 종종 그런 불편함을 느낄 때가 있답니다. 이처럼 뭉친 어깨 근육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두통이나 만성 피로로 이어져 우리의 일상생활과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뭉친 어깨 근육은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관리하면 얼마든지 시원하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약이나 병원 방문 없이 집에서 쉽고 안전하게 뭉친 어깨 근육을 풀고 통증을 완화하는 모든 비법들을 저 모리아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깨의 곰을 쫓아내고 가볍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을 수 있는 여정. 지금부터 저 모리아와 함께 시작해볼까요? 일. 왜 어깨는 자꾸만 뭉치고 뻐근할까요? 원인을 알면 해결책이 보인다. 먼저 우리가 어깨 근육이 왜 자꾸 뭉치고 뻐근한지 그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인을 알면 예방하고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잘못된 자세 주요 원인. 스마트폰, 컴퓨터, 독서, 운전 등 한 가지 자세를 장시간 유지하는 경우, 특히 고개를 앞으로 숙이거나 어깨를 움츠린 자세는 어깨와 목 주변 근육에 지속적인 긴장을 유발하여 근육을 뭉치게 합니다. 구부정한 자세나 어깨를 둥글게 마는 라운드숄더 역시 만성적인 어깨 통증의 주범입니다. 스트레스와 긴장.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긴장하면 무의식적으로 어깨가 위로 올라가고 목 근육이 경직됩니다. 이러한 만성적인 긴장은 근육에 피로 물질을 축적시켜 뭉치게 만듭니다. 운동 부족 및 근력 약화. 규칙적인 운동 부족은 어깨 주변 근육의 약화로 이어지고 약해진 근육은 작은 부하에도 쉽게 피로해지고 뭉치게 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나이가 들면서 근력이 자연스럽게 감소하여 더욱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 저하. 뭉친 근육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근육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줄어들어 근육 경직과 통증이 더욱 심해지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수면 부족 및 수면 자세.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거나 높은 베개를 사용하거나 엎드려 자는 등 잘못된 수면 자세는 밤새 어깨와 목에 부담을 주어 근육을 뭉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집에서 오 분 만에 시원하게 뭉친 어깨 근육 푸는 특급 비법. 이제부터 집에서 매일 쉽고 안전하게 뭉친 어깨 근육을 푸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동작은 천천히 그리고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에서 매일 오 분 어깨 통증 해방시켜줄 시원한 스트레칭 and 마사지. 주의사항: 모든 운동과 스트레칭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진행해주세요. 만약 통증이 발생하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어깨와 목 이완을 위한 시원한 스트레칭. 목 측면 스트레칭 side neck stretch. 방법: 의자에 바른 자세로 앉아 오른손을 머리 위로 들어 왼쪽 귀 옆에 가져갑니다. 숨을 내쉬면서 오른손으로 머리를 지그시 오른쪽 어깨 쪽으로 당겨 목의 왼쪽 측면이 늘어나게 합니다. 이때 왼쪽 어깨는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내려줍니다. 십오에서 이십 초 유지 후 천천히 돌아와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효과: 뭉친 목 옆 근육과 승모근 상부를 이완시켜 목과 어깨의 통증을 완화합니다. 어깨 회전 운동 숄더 로테이션. 방법: 바른 자세로 앉거나 서서 어깨를 귀 쪽으로 최대한 들어 올렸다가 뒤로 크게 원을 그리며 아래로 내립니다. 숨을 들이쉬며 어깨를 올리고 내쉬며 뒤로 돌려내립니다. 앞뒤, 뒤, 앞 방향으로 각각 십 회씩 반복합니다. 효과: 어깨 관절의 가동 범위를 늘리고 어깨 주변 근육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팔 교차 어깨 스트레칭 cross body arm stretch. 방법: 오른팔을 어깨 높이로 들어 왼쪽 어깨 쪽으로 쭉 뻗습니다. 왼손으로 뻗은 오른팔의 팔꿈치를 잡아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깁니다. 어깨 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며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유지 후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효과: 어깨 후면과 삼각근 등 위쪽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문틀을 이용한 가슴과 어깨 스트레칭 pectoral stretch with door frame. 방법: 문틀에 팔을 기역자로 굽혀 올리고 팔꿈치가 어깨 높이 한 발을 앞으로 내디디면서 상체를 앞으로 기울입니다. 가슴과 어깨 앞쪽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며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유지 후 돌아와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효과: 구부정한 어깨 라운드 숄더로 인해 짧아진 가슴 근육을 늘려 어깨 통증 완화 및 자세 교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스스로 뭉친 곳을 풀어주는 간단 자가 마사지. 손으로 지그시 누르기 finger palm pressure. 방법: 반대쪽 손을 이용해 목과 어깨가 만나는 부위 승모근에서 가장 뭉치고 아픈 곳을 찾아 엄지손가락이나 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작은 원을 그리며 돌리거나 위아래로 쓸어주듯이 마사지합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시원하다고 느껴지는 강도로 일, 이 분 정도 마사지합니다. 효과: 뭉친 근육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통증 부위를 이완시킵니다.
테니스공 마사지볼 활용. 방법: 벽에 기대어 뭉친 어깨 부위에 테니스공이나 마사지볼을 놓고 몸을 움직여 공이 뭉친 근육을 압박하게 합니다. 아프지만 시원한 느낌이 드는 지점을 찾아 숨을 내쉬면서 삼십 초에서 일 분간 지그시 누르고 있거나 작은 원을 그리며 몸을 움직여 마사지합니다. 효과: 손이 닿기 어려운 깊숙한 근육까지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 있습니다. 온찜질 warm compress. 방법: 따뜻한 수건이나 온열 찜질팩을 뭉친 어깨 부위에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올려놓습니다. 효과: 따뜻한 온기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을 이완시켜 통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삼. 어깨 통증 없는 활기찬 일상을 위한 예방 습관. 뭉친 어깨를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다시 뭉치지 않도록 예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바른 자세 유지. 앉을 때나 설 때나 항상 허리를 곧게 펴고 어깨를 살짝 뒤로 젖혀 아래로 내리는 자세를 유지하세요. 턱은 살짝 당겨 목과 척추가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 이전에 다루었던 낙상 예방 운동과 자세 교정은 일맥상통합니다. 주기적인 스트레칭과 휴식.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작업 시 삼십 분에서 일 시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오늘 배운 스트레칭 동작들을 활용하세요. 편안한 수면 환경 조성. 자신에게 맞는 높이의 베개를 사용하고 천장을 보고 바르게 눕거나 옆으로 눕는 것이 좋습니다. 엎드려 자는 자세는 목과 어깨에 큰 부담을 줍니다. 스트레스 관리 명상, 취미 활동, 가벼운 산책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어깨 근육 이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전에 다루었던 마음 챙김 명상 등이 유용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근육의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걷기, 가벼운 아령 운동 등으로 어깨 주변 근육을 전반적으로 강화하는 것이 근본적인 예방책입니다. 시원한 어깨와 함께 활기찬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뭉친 어깨 근육을 시원하게 풀고 통증 없는 활기찬 일상을 되찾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스트레칭, 자가 마사지, 그리고 예방 습관들을 매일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 어깨 통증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뭉친 어깨는 더 이상 당신을 짓누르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건강한 변화를 시작하세요. 우리의 몸은 우리가 관리하는 만큼 건강해집니다. 힘들다고 주저앉기보다 힘내라 스마트 행복 충전소와 함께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여 어깨의 곰을 쫓아내고 가볍고 활기찬 당신의 삶을 만들어 가시기를 모리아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꾸준함이 기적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